네, 끊겼죠? 죄송합니다. 반짝이 액괴 뜯을게요. 계속 끊긴다. 왜 이러지? 이거는 좀 잘 묻고요. 손에 잘, 너무 잘 붙어요. 이거 너무 잘 붙어요, 진짜. 이런 거를 어떻게 떼라는 건지. 이거 보세요. 물이에요, 얘 완전히. 못 만져요. 액괴가 막 이래요. 얘 액괴 진짜 이거 뭐지? 이거는? 널 기대했건만. 아, 이거 빼면 안 될 텐데 또. 나중에 액괴 담을 통 많이 생기면 제가 넣도록 할게요. 여기다가 평생 보관을 해놓을 수가 없으니까. 응? 됐다. 됐고요. 이거 놓고 올게요. 이렇게, 네, 이렇게 놓고 왔고요. 이거 한꺼번에. 자, 그럼 이제 투명 이거에다가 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했고요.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고요. 앞으로 더 열심히 활동을 할 테니까 많은 구독 부탁드리고요. 악플은 절대 달아주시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안녕.